안녕하세요. 오늘 거울의 상에 대해서 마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을 나타낼 때 선생님은 화살표로 나타낸다고 그랬죠. 자, 먼저 오목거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빛의 진행 경로는 자, 거울에 평행하게 들어갔을 때 어딜 지난다고 그랬죠? 자, 일단 평행하게 일단 빛의 경로를 그려봅니다. 자, 거울축, 거울이기 때문에 거울축 위에서 이제 평행하게 진행하는 빛은 자, 임의로 렌즈로부터 한 칸 반 떨어진 지점에 자, 여기에다가 초점을 만들어 놓겠습니다. 항상 평행하게 지나간 빛은 자, 렌즈 축을 초점을 향해서 지나가게 됩니다. 자, 빛이 이렇게 지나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자, 거울 중심을 또 이제 빛이 지나가게 됩니다. 그러면 지나가게 그려주고 거기에 똑같은 각도로 해서 입사각과 반사각이 같게 반사를 시켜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빛이 반사가 되죠. 자, 그러면 여기 교점이 생깁니다. 이 교점에 바로 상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이거는 초점 멀리, 거울, 렌, 거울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을 때고요. 자, 이번엔 거울에 있는 초점 안쪽에 물체가 있을 경우에 어떻게 보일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체를 파란색 선으로 나타내 볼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이제 거울의 평, 거울축에 평행하게 진행하는 빛을 표시해 줍니다. 자, 그러면 이 빛은 똑같이 거울에 있는 초점을 지나가게 되는데, 자, 똑같이 그려주면 됩니다. 자, 그려주고 마찬가지로 거울 중심을 향해서 빛이 지나가게끔 다시 그려줍니다. 자, 지나가지요. 그 다음 이 빛은 똑같이 반사를 하게 됩니다. 자, 반사각은 항상 입사각과 동일하게 그려주고요. 자, 그럴 때, 자, 여기 반사광선과 여기 반사광선이 서로 만나나요? 안 만나나요? 만나지 않죠. 그럴 경우에 점선을 이렇게 연결시켜 줍니다. 시켜주다 보면 교점이 하나 생길 거예요. 자, 즉 이 교점을 통해서 자, 물체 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여기 시작점이랑 끝점은 항상 똑같은 모양을 만들어줘야 돼서 이렇게 바로선 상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 오목거울에서 특징이에요. 자, 오목거울에서는 자, 초점 밖에, 그러니까 거울로부터 멀리 떨어진 지점에서 물체가 있는 경우에는 뒤집어진 상이 나오고요. 그리고 거울에 가까이 초점 안쪽에 물체가 있을 경우에는 크고 바로 선 상이 나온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똑같이 볼록 거울에서는 상이 어디 있든 상관없어요. 자, 먼저 초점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거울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 가정해서 여기에 물체를 한번 놔, 놔보도록 할게요. 물체는 화살표를 표시할 거고요. 자, 평행하게 진행하겠습니다. 평행하게 지나간 빛은 항상 어디를 지난다? 초점을 지나갑니다. 자, 이렇게 지나간 빛은 초점을 일단 한 칸 반 떨어져서 만들어진다고 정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자, 그래서 빛이 초점을 지나, 초점을 지나가는 빛으로 통과하게 되는데, 볼록 거울 같은 경우에 빛을 퍼뜨리기 때문에 이쪽 방향으로 빛이 퍼진다 하고, 여기 뒤에 있는 초점에는 점선으로 나타낼게요. 자, 그리고 다시 거울 중심을 향하는 빛은 그대로 반사가 됩니다. 반사의 법칙을 따라서 똑같은 반사각으로, 입사각과 똑같은 반사각으로 반사가 된다 하고, 자, 여기서 만나지 않죠? 여기 반사되는 광선이 서로 만나지 않는다. 그래서 점선을 그려줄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교점이 하나 만들어질 거예요. 물체의 상은, 자, 시작점 여기, 여기가 동일하기 때문에 화살표 방향이 위쪽을 향하게, 즉 바로 서고 작은 상이 만들어진다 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주길 바랍니다.